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이브 위자드만 있다면 역대급으로 간단한 프로즌 머니 glitch를 준비를 했습니다. 더불어서 제가 보너스 팁으로 무한 오비탈 캐논까지 쏠 수 있는 방법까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더보기란에 필요한 세이브 파일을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다운받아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이브 위자드 사용법이라든지 import를 하는 방법은 제가 오른쪽 위에 카드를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 사용 방법을 숙지를 해주신 다음에 이쪽 영상으로 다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지금 바로 glitch 시작하도록 하죠. 일단 옵션 버튼을 눌러서 설정에 들어가면 지금 목표 조준 모드가 있죠. 이거를 자유조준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게임에 들어가서 게임 불러오기, 다운받은 파일이 있겠죠? 그 파일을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이브 파일을 불러오시면 굉장히 재밌는 광경이 펼쳐지죠. 이런 식으로 바닥세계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 상태에서 우리는 옵션 버튼을 누르고 온라인에 들어가서 지티에이 온라인 플레이 초대 전용 세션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온라인에 들어오셨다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시설로 마지막 위치를 해서 진행을 할게요. 왜냐면 오비탈 캐논도 한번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출현 위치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어떤 곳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시설로 해서 강제 저장을 하겠습니다. 다시 옵션 버튼을 누르고 온라인에 들어가서 지티에이 온라인에서 나가주세요. 자, 싱글로 돌아오셨다면 이 인포레이지 복장이죠. 이 인포레이지 복장을 입은 채로 등장하게 되고요. 우리는 지도를 열어서 여기 엘에스씨가 있죠. 이 로스산토스 커스텀 근처로 가서 선인장을 먹어주시면 돼요. 기존에 있던 뭐 패트리시아 아줌마를 이용해서 케이블카를 타고 그런 과정을 스킵하고 그냥 바로 가서 선인장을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치트를 이용해서 버자드를 불러서 가도록 하죠. 어, 버자드를 부르는 치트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따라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버자드를 타든 뭐 일반 차량을 타든 해서 공항 근처에 엘에스씨로 가주세요. 자, 우리는 선인장을 먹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선인장이 보이시죠? 일 인칭으로 보여드릴게요. 우리는 그냥 이 선인장을 D-pad 오른쪽을 눌러서 먹어주세요. 아시겠죠?
자, 우리는 이런 식으로 뭐 동물로 변하든 새로 변하든 하게 되고요. D-pad 오른쪽을 다시 한번 길게 눌러서 환각 상태를 없애주세요. 그러면 freeze가 걸리죠. 옵션 버튼을 누르고 온라인에 들어가서 지티에이 온라인 플레이 초대 전용 세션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온라인에서 태어나게 되고요. glitch가 제대로 적용이 되었는지 터치패드를 길게 눌러서 인벤토리에 들어가서 탄약을 구입을 해볼게요. 뭐 돈이 안 떨어지죠, 그죠? 오른쪽 위에 돈이 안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glitch 성공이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뭐 원하시는 어떤 거든 그냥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디럭소를 추천을 해드리고요. 뭐 요트를 구매를 하시든 비행기를 구매를 하시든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뭐 오늘은 디럭소 두 대 정도만 구매를 해볼게요. 뭐 시설에다가 구매를 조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시설에 지금 구매를 두 개를 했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비탈도 한번 쏴보도록 하죠. 뭐 딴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그냥 공개 세션을 넘어가든 뭐 친구 세션을 넘어가든 어느 세션을 넘어가든 이 상태에서 지금 frozen glitch가 적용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비탈을 그냥 쏘시면 돼요. 굉장히 어렵지 않죠? 그냥 가서 D-pad 오른쪽을 눌러서 오비탈을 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따로 쿨다운도 없고요. 돈도 안 떨어집니다. 뭐 무적이죠. 그죠? 뭐 지금 세션에 초대 세션이기 때문에 사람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아무데나 한번 쏴볼게요. 이런 식으로 쐈죠. 한 번 더. 수동 충전 중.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쿨타임이 없이 오비탈을 발사할 수 있는 glitch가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 같은 경우에는 디럭소 두 대를 사서 마무리를 했죠. 이제 저장 작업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옵션 버튼을 눌러서 온라인에 들어가서 지티에이 온라인에서 그냥 나가주세요. 자, 싱글로 넘어왔다면 우리는 이 인포레이지 복장을 한 아저씨로 태어나게 되고요. 우리는 그냥 깡패랑 싸우든 어떻게든 죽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폴 down cheat key를 사용을 해서 죽겠습니다. 자막으로 치트키 코드도 입력을 해줄 테니까 따라 해주실 분들은 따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하늘에서 내려가서 가볍게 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죽었다면 우리는 무한 블랙 스크린이 형성이 될 거예요. 그러면 커뮤니티에 들어가서 조준 모드가 다른 유저를 이용을 할 겁니다. 어, 어떤 커뮤니티든 상관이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도그파이트 커뮤니티를 이용하도록 하죠. 아무 유저나 세션 참가하기를 한번 누르고 주의창이 뜨면 목표 조준 모드를 변경하시겠습니까? 라고 뜨죠. 아니오를 누르면 우리는 블랙 스크린에서 해제가 되게 되고요. 옵션 버튼을 누르고 온라인에 들어가서 지티에이 온라인 플레이 초대 전용 세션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차량이 제대로 구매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줄 차례고 저장 단계인 차례입니다. 지금 시설에 두 대를 구매를 했죠. 뭐 시설이 아니라 이클립스 타워라든지 오피스에 구매를 해주셨다면 차량 관리 탭이 있어요. 그 차량 관리 탭에 가서 차량의 위치를 하나하나 다 바꿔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무튼 지금 디럭소가 있죠. 두 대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D-pad 오른쪽을 눌러서 지금 디럭소 이 두 개 같아요. 지금 구매한 게. 이거를 이런 식으로 뭐 혹시 모르니까 얘까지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세요. 아시겠죠? 이클립스 같은 경우에는 뭐 열 대를 구매를 하셨다면 다 열 대를 바꿔주시고 오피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량 관리 탭에서 위치를 다 바꿔주신 다음에 스타일에 들어가서 복장을 한번 바꿔서 오른쪽 밑에 서클이 돌 수 있도록 강제 저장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이 상태에서 우리는 피에스 버튼을 눌러서 어플리케이션을 그냥 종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종료를 하셨다면 다시 지티에이 파이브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엘원, 알원을 눌러서 세팅 초기화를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방금 역해가 나왔죠? 그 역해가 없어진 다음에 이렇게 인트로, 지티에이 파이브 인트로가 나오면 엘원, 알원을 그냥 동시에 눌러서 지티에이 파이브 세팅 초기화를 해줄 겁니다. 이 세팅 초기화를 안 하시면은 지티에이 온라인에 안 들어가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진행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감마 조정이라고 뜨죠. 뭐 원하시는 세팅 값을 확인을 하신 다음에 X 버튼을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싱글에 들어오셨다면 우리는 이제 디럭소가 제대로 남아있는지 온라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줄 차례입니다. 지티에이 온라인 플레이 초대 전용 세션. 자, 우리는 온라인에서 태어나게 되고요. 디럭소가 제대로 남아있는지 두 대를 샀었죠. 확인을 하러 가보도록 하죠. 자, 디럭소 한 대는 보이고요. 저기 두 대가 제대로 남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아무튼 기존에 있었던 패트리시아를 이용하는 프로즌 머니 glitch보다 더 간단한 방법으로 glitch가 나왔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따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따봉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